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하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순절 후 열아홉 번째 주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하신지요? 생명의 기운은 살아있는 생물체에만 있는 유일한 기운입니다. 이 생명의 기운이 사라지면 모든 살아있는 것은 딱딱하게 변하며 시간이 지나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식물이든 동물이든 모든 살아있는 것은 이 생명의 기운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만 특별히 이 생명의 기운을 직접 그 코에 불어넣으셨습니다. 모세는 이 놀라운 사실을 오늘 구약성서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고 기록하며 후세들이 영원히 기억할 말씀이라고 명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사람에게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생령입니다.
음.
우리는 생명체가 아니라 생령입니다. 개나 돼지나 소처럼 생명체가 아니라 생령입니다. 리빙 스피릿이에요. 살아있는 영입니다. 생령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기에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소속이 되게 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브레스로, 갓 브레스로 우리가 리빙 스피릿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브레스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령으로 만드신 이유, 영적 존재로 만드신 이유가 영적 존재는 영적 존재끼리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령으로 만드셔서 우리와 대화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생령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기독교에 입교하기 위한 첫 번째 질문은 사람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일 번은 사람의 첫 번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누리는 것입니다. 생령으로 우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누리는 것, 이게 바로 기독교 입문한 첫 번째 목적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과 영원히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피조물이 누리는 영광이며 권능이며 권세입니다. 도저히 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함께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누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권리를 주신 겁니다. 거저 주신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자에게만, 하나님 찾아오는 자에게만 이 권능과 권세를 돈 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는 기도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것을 영원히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직 생기로 충만한 생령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오늘 신약성서 본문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고 증거하며, 우리가 생령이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될 자라고 증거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한 자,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를 말미암아 영생을 받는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 선생은 하나님께서 이 영생을 위하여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고 증거하며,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으므로, 다가갈 수 없으므로 비참한 지경에 치는 우리의 그 모든 죄를 그리스도 예수께서 미리 대속하셨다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수 있게 하셨다고 바울 선생이 증거한 겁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죄의 멍에가 화제됐습니다. 우리는 죄 없는 자입니다. 우리는 의로움을 덧입는 의인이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만 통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그 순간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다시 노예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거룩한 존재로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아들 예수를 이 땅에 성육신하게 인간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에서 천대와 질시와 멸시 가운데 창끝에 찔린 그 피 흘림 가운데서 대속하시고 구속하게 하시고 부활 승천하시게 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까지 주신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기까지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아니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천대한 멸시와 그 많은 고통을 피 흘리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사랑의 사도 요한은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증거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거라고, 그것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함이라고
아멘.
사랑의 사도 요한이 증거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건 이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믿는 순간에 생명의 기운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 안에 인치는 겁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생명! 이 생명이 바로 생명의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약하면 끌려다니는 겁니다. 사단 마귀 귀신한테 끌려다녀요. 누가 조금 이야기하면 거기에 솔깃, 거기에 솔깃 왔다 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리하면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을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먹고 사는 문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를 위하여 생명의 기운을 축적할 때입니다. 지금 생명의 기운을 축적하기 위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야의 카데시 하나님, 그 하나님 보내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선포해야 될 때가 지금입니다. 그저 선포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독생하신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나는 그리스도 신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하면 먹는 거, 마시는 거, 모든 입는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직접 그 대산상설교의 그 머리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을 다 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지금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거룩한 영광의 보좌 앞에서 힘을 빼고 가슴치며 통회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무 힘이 들어가요. 예수님 앞에서 너무 힘이 들어가요. 힘을 빼야 됩니다. 기름을 빼야 돼요. 힘을 빼고 기름을 빼고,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무지합니다. 채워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카운슬할 텐데 힘을 주고 기름이 넘쳐서 듣지를 못해요. 기가 막혀서 문제입니다. 바울 선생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바울 선생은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으라고 우리에게 생명의 메시지를 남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세상을 향한 포기, 내가 하겠다는 인본주의의 포기, 바로 이 포기의 영성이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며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아버지, 만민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포기의 영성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포기의 영성을 요구하셨습니다. 내 아들 백세에 얻은 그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포기의 영성입니다. 자기 생명보다도 귀한 그 이삭을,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그 사랑 아들을 그냥 목 졸라 죽이는 것도 부족해서 그 뼈와 살을 분리하고 자신의 손으로 직접, 그리고 마지막에 그 피부를, 가죽을 덮는 게 번제입니다. 번제는 그냥 번제가 아니에요. 불 위에 태우는 게 아니고 뼈와 살과 근육을 다 분리해서 다시 놓습니다. 그리고 가죽을, 그 가죽을 맨 위에 다시 올려놓는 거예요. 그거를 백살에 얻은 아들에게 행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없이 삼 일 길을 떠난 것입니다.
아브라함 자신의 생명 같은 이삭을 포기하여 나그네 영원히 거하는 영적 생명을 수축하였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포기의 테스트에 합격할 때 야훼 이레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시험은 수시로 오는 겁니다. 사단으로부터 오는 테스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테스트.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지 않으면 언제 어느 때 트랩에 밟혀서 고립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자, 그 택정하신 자는 기막힌 포기 속에서 기막힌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는 드라마틱한 히스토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믿음의 히스토리입니다. 믿음의 역사예요. 믿음의 역사가 부족한 사람, 리소스, 믿음의 리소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다시 재생시켜 줄 수 있는 그 믿음의 리소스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돌아올 수가 없어요. 슈퍼맨이 자기 능력을 잃었을 때 북극인가 남극에 가서 자기의 힘을 되찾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리소스는 예배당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가 되고 그리스도 예수께 주신 그 생기의 달콤함, 생기의 그 향긋함, 그게 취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가까이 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자기 생각, 자기 지식, 자기 습관에 맞는 은혜만을 골라 먹는 편식장, 이것 때문에 영적 생명이 병들게 됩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리라의 말씀과 같이 귀한 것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것도 귀하게 여기지 못하나 사실은 곤고한 것, 가련한 것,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이 상태에 있는 것이 우리 믿음의 실상입니다. 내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이 눈에 안약을 바르고 눈을 떠서 보면, 전등을 켜서 보면 그곳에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눈먼 것, 벌거벗은 것, 그런 상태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부자라서 부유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나 실상은 인생의 짐으로 곤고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자라서 부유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나 실상은 영혼과 인격적인 면에서 얼마나 병들고 얼마나 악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부자라서 부유한 것이 없다고 하나 실상은 참 진리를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계시록 이 장 칠 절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개인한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교회는 뭡니까? 에클레시아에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모이는 그 에클레시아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회는 들을지어다요. 함께 기도해서 난간을 회파하는 겁니다. 함께 기도해서 습격을 리펜스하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또 전쟁이 나지 않았습니까? 오백이십삼 명 죽었어요. 간밤에. 그 살아있는 생명 오백이십삼 명이 그저 자기들의 고집 때문에, 자기들의 습관 때문에, 자기들 문화 때문에 부딪혀서 한순간에 그냥 날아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줘 먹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죽음과 고난이 존재하지 않는 영생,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기는 자는 종말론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종말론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나는 죽으면 죽는 겁니다. 죽으면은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마를 타시고 오시면 그날이 종말의 날이에요. 인간이 무슨 백 년, 억 년 삽니까? 인간은 그냥 죽는 팔십이면 죽어요. 백 살이면 죽습니다. 죽고 나면 다시 우리가 낙원에 있든지 음부에 있든지 대기하다가 스탠바이 하다가 그리스도를 백마 타고 오시면서 심판의 장이 열립니다. 그럴 때 너는 천국으로 가라. 너는 지옥으로 가라. 이렇게 갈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사는 날 동안 생명 기운을 충만하면 돼요. 기운이 부족하면 에클레시아, 교회 안에 붙어 있으면 되는 겁니다. 큰 나무 밑에 붙어 있으면 그늘도 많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구약성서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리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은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이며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우리의 소명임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습니까? 우리 여기 최영미 집사님도 있지만은 인간 문화재 있잖아요. 죽습니다. 그 다음 문화재 또 있어요. 그런데 그 뿌리를 가면 조선시대 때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 고려시대, 신라시대 때 어마어마한 사람 다시 다 만나게 됩니다. 천국에 가면은. 여기 지금 우리가 잘한다고 여기 아무것도 안 해요. 우리가 지금 도자기를 빚는 뭐 한국의 무슨 장인이니 일급 뭐, 뭐 하지만은 고려시대 때 직접 그런 사람들이 만든 고려청자를 만든 사람들, 상감청자를 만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올라가면은. 그리고 아무리 잘해도 어떻게 됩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다 살아있어요. 천국에서.
그런데 지금 우리가 조금 그림 잘 그리고 노래 잘하고 조금 이거 있다고 목에 힘주고 하늘 가면 위에 계신 이가 껄껄껄 웃음입니다. 우리가 그분이 쓴 그림 하나에 뭐 백억, 이백억, 삼천억 하지, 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창하는 걸 배우려고 해도 못 따라간다 그러잖아요. 그 고려청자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인류의 유사 속에 우리가 살면은 얼마나 산다고, 가지면 얼마나 가졌다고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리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면 그건 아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예수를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그 순간 생명샘처럼 마르지 않는 자가 되게 할 것이라. 메마른 그 광야에 샘을 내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하루 살려고 하루살이 인생도 아닌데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들이 그 하루 때문에 슬퍼하고 낭망하고 포기하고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 영화롭게 하십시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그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순간 우리는 썩어질 것을 심어도 썩지 않는 것으로 열매 맺게 되는 것이며, 욕된 것을 심어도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되게 되며, 약한 것을 심어도 강한 것으로 잉태하게 되며, 육체의 것을 심어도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구 장 팔 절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항마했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라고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때가 되면 하나님 응답하시겠다. 그날에 내가 너를 돕고 또 도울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계시록 십칠 장 십칠 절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우리의 눈물을 마르게 하시겠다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생명샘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 그 순간 생명의 기운으로 새롭게 되는 것이고 문제가 풀리고 열리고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귀에 들리지 않지만, 손에 잡히지 않지만 하나님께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영적 생명의 역사, 영적 생명나무의 역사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면 생명의 역사, 생명나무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길이 바뀝니다.
아멘.
우리 길이 천국을 향하는 믿음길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면 영적 생명의 역사, 영적 생명나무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대화가 틀립니다. 영적 대화의 방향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마음이 열려서 뜨거워지며 삶 자체가 거룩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희망하고 기쁨, 즐거운 이야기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염려하고 슬퍼하고 낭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장차 주실 게 대해서 감사하기 때문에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증거는 바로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것이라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서 소통하고 경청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십시오.
아멘.
아들을 모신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힘들어도 포기하면 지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낭망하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겹겹이 쌓여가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도무지 변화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힘이 아니라 짐이 되는 그 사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아멘.
길고 긴 그 하나님의 침묵과 악인의 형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이해와 용납이 안 되는 엉겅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아멘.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보십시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일탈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경우에도 순종하며 살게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내가 여기 있노라고, 내가 여기 있노라고 이사야 육십오 장의 일 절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선포하고 계십니다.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세상을 인도하는 세상의 소명자가 되십시오.
아멘.
언제 어디에서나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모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한인 모의, 한인 모의를 통하여서 세상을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가 가정, 자녀, 기업 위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순절 후 열아홉 번째 주일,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생명의 기운으로 충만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것을 영원히 누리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가정, 자녀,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